여러분, 꿈이라는 단어 쓰세요? 저는 이렇게 어렸을 때는 장래희망 이렇게 너 커서 뭐 될래? <laughs> 이렇게 많이 물어봤는데 암웨이에 와서 암웨이에 오니 꿈이라는 단어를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홈미팅에 저는 갔어요. 홈미팅이라는 곳을 갔더니 이런 종이를 주면서 한번 써보래요. 그래서 제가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뭐 해주고 싶은 거 한번 써보라고 하길래 처음에 막상 쓰려니까 안 써지는 거예요. 내가 뭘 갖고 싶어 했지? 그러다가 이제 옆에 사람들이 쓰는 걸 보면서 아, 맞다, 나도 저거, 나도 저거 하면서 이렇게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채워질 정도로 모자랄 정도로 막 써지더라고요. 그런데 이 그룹에서, 위너스라는 그룹에서 이렇게 그림 카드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뻐지는 나, 그다음에 남의 꿈, 이렇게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런 거를 꿈으로 적더라고요. 이렇게. 이 중에서 난 저거다 라는 거 많죠. 그래서 저희 파트너나 소비자들한테 이 카드를 보여주고 고르라고 했더니 거의 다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그게 가족에게 보상, 용돈이나 선물 주는 거, 그리고 남편 퇴사시키기, 그리고 대출 전액 상환, 그다음에 뭐 자녀한테 상속해주고 싶은 거, 평생 여행, 그다음에 그린카, 내 집 마련, 그리고 뭐 자녀 유학이나 학비, 대부분이 이런 걸 이렇게 꿈이라고 많이 적어 놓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게 있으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가족에게 주려니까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 또 남편 퇴사시키려면 어떻게 해요? 내 돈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대출을 전액 상환하려니까 돈이 필요하고, 자녀에게 상속을 시켜준 거 재산 돈이 더 필요하고, 여행도 가려니 돈이 필요하고, 차도 살려니 돈이 필요하고, 내 집도 살려니 돈이 필요하고, 여러분 자녀 유학 뭐 학원 학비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해요. 마음은 중요하지 않아요. 마음이 필요한 건 아니고 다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다 넉넉하게 딱 한 카드가 있더라고요. 매월 넉넉하고 꾸준한 자산 수입, 이것만 있으면 이게 다 해결이 되겠다. 그래서 저도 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저희 아이들한테 꿈을 물어봤거든요. 저희 아이들의 꿈은 되게 소박하죠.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이제 초등학교 때 물어봤던 게 자기 방을 갖는 게 꿈이래요. 넌 꿈이 뭐야? 이랬더니 자기 방을 갖는 게 꿈이래요. 그런데 저희 이제 쌍둥이다 보니까 제가 아들, 딸 쌍둥이거든요. 오, 해주셔야지. <laughs> 별거 다 하죠. <laughs> 그래서 근데 같은 방에서 재웠어요. 같이 목욕도 시키고 <laughs> 같이 밥을 먹이고 같은 방에서 생활하다 보니 이 아이들 꿈은 그냥 내 방 갖는 거. 그래서 제가 근데 그 방을 하나 준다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일이지만 저는 저로서는 되게 힘든 일이었어요. 왜냐면 경제적으로나 방을 꾸미는데 그냥 너 이 방에 너 이 방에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방은 있었지만 방을 또 꾸며주려면 가구도 들어와야 되고 도배도 해줘야 되고 막 이게 그러니까 돈이 100단위로 뛰더라고. 몇백 단위로. 이렇게 가구를 다 들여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중학교 올라가기 가면 엄마 해줄게. 좀 계속 미뤘어요. 고학년 되면 해줄게. 그 다음에 중학교 가면 해줄게. 계속 이렇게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가족 1순위 가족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1순위는 가족인데 가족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없다는 거를 저는 그렇게 크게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그냥 나는 우리 가족이 제일 좋아. 하지만 가족이 원하는 거를 해줄 수 없다는 그런 거를 크게 생각하고 살진 않았거든요. 나중에 해주면 되지 뭐 이렇게. 그런데 살다 보면 변수라는 게 있잖아요. 이 변수가 좋은 변수도 있고 나쁜 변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좋은 거는 변수라고 하지 않고 대부분 재수라고 하죠. 아, 나 재수 좋다. 그런데 변수는 다른 말로 하면 위기라고 해요. 위험한 고비나 시기. 그래서 갑작스러운 변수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저에게도 이런 변수가 많은데 이런 변수를 당하면 사람들 대부분이 좌절을 하거나 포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저도 이런 변수가 왔을 때 되게 좌절도 됐고 또 포기를 하고 싶은 마음도 많았어요. 제가 3월에, 2018년 3월에 유방암 2기라는 판정을 받고, 거의 6개월 동안 항암 치료와 그 다음에 이제 방사선 치료를 하면서 계속 이렇게 보냈어요. 제가 인사드릴 예전에는 봤을 때는 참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니까 좀 더 저도 무덤덤해졌는지 참, 그냥 예뻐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또 아이들 생각하면 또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딱 이렇게 하고 나서 생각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다른 생각은 나지 않고 우리 아이들이 원했던 방 하나? 나 이거 못 해주고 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제가 뭐 나중에 해줄게, 중학교 때 가면 해줄게 라고 했던 게 제일 먼저 생각이 나서 이러고 나니까 제가 닥치고 나니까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제 해줄지 모르니까. 그래서 아이들한테 내가 다른 건 못 해줘도 이건 해주자 싶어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방을 좀 꾸며줬어요. 아이들이 좋아하죠. 근데 좋아하는데 이제 아이들은 자기 방이 생겨서 좋아하지만 저는 정말 제가 그런 걸 겪고 나니까, 아, 사람이 닥치고 나니까 이런 생각이 든다. 왜냐하면 이거 닥치지 않아도 해주려고 했으면 해줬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저의 경제적인 문제나 그런 것 때문에 해주지 못했던 게 너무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러면서 14달 14일 날에 이제 저는 이제 6개월 동안 암웨이 이제 사업을 하지 못했죠. 근데 그동안 계속 매월 14일이 되면 100만 원이 넘는 이제 캐시백이 꼬박꼬박 들어오더라고요.
내가 하지도 않았는데, 아, 이런 게 자산 수입이구나. 아, 이런 게 영구적 소득이구나라는 거를 제가 암웨이를 했을 때는 몰랐지만 제가 일을 못하고 있었을 때 나오는 수입이 되니까 너무 뼈저리게 느끼더라고요. 아, 이래서 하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처음엔 정말 암웨이를 포기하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당장에 내가 아이들 방도 못 해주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나 싶었지만 내가 막상 일을 하지 못했을 때 이런 경제적인 이렇게 들어오니까 아, 정말 암웨이밖에 없구나라고 생각. 지금은 뭐 넉넉하진 않지만 매월 들어오는 이게 수입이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 암웨이 사업은요, 말 그대로 뭐 용기가 필요한 사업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왜 암웨이를 하는지 이유가 필요한 사업이랄 것 같고요. 이게 또 대단한 결심이나 완벽한 준비가 있어서 시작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삶을 조금이라도 좀 바꾸고 싶으면 그 이유 하나로만으로도 암웨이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왜 시작해야 되는지, 왜 지금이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그 이유가 분명해질 때 흔들리지 않고 결국 끝까지 가는 힘도 그 이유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유가 생기는 순간 이미 반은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우리 가족이 1순위라고 했잖아요. 그 우리 1순위의 가족이지만 그 가족을 위해서 제가 암웨이를 0순위에 놓고 뛰기로 마음을 먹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오시는 분들도 내가 암웨이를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신다면 내가 왜 암웨이를 해야 되는지 이유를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 가족이라는, 저는 정말 희망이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가족이라는 단어, 거기에 희망을 생각해보면 정말 암웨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일을 할 수 없을 때 매달 나오는 그 수입 하나로만이라도 저는 암웨이가 정말 저에게는 정말 Y인 것 같고요. 이게 암웨이가 도구지만은 저희 가족의 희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암웨이, Y 암웨이를 모르다면 저희 가족, 그리고 암웨이밖에 없는 제가 영순위에 놓았던 이유가 그 하나이고요. 여러분도 이 암웨이를 다시 한번 내가 왜 시작을 했는지 그 이유를 모르신다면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찾으라는 건 아니에요. 한 번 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 이유가 생긴다면 아마 여러분도 우리와 같이 <laughs> 암웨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짧게나마 얘기를 했는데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네. 제가 이 짧은 시간에 제 얘기를 하려니까 조금 두서가 없을 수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